제주도 도착했어요. Let's go! 김녕 갈게요.
야, 근데 이거 왜 저래?
기분 너무 행복하다.
제 짐입니다. 이걸 어떻게 챙길까요?
아디다스 말고 저거 해. 저게 좋겠어.
왜? 너 네 집 넣으려고 그러잖아.
아니야, 아니야.
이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니야. 아, 배고파. 배고파 죽겠어, 아주.
선글라스 잘 안 돼.
저 여기 앞에서 좌회전 해주세요.
여기, 아, 여기.
Hi. 안녕하세요. 양옆에서 고스톱 조시는 건가요, 지금?
하하하. 설미선 쌌고요. <laughs> 근데 제가 지금
설미선이 먹으면 큰일 나는 게. 오! 오!
와, 레전드인데?
와, 맨 끝이야? 얼굴이 개 부었는데 어떻게 해야 돼?
태영, 일로 와봐. 야, 근데 고래야, 고래야, 고래야.
고래야. 아주 커다란 고래야, 고래야. 다급해지세요. <laughs> 다급해지세요.
시간이 없어요.
손놀림. 멋있지 나와. 기다려야지. 여기 봐주세요.
은 비행기가 바다에 내렸을 경우 사용하시게 됩니다.
진짜 좋네요.
Your life vest is located.
아.
또한 기내에서는 전자담배를 포함해 항상 금연하시기 바랍니다. 필요하시면 저희 지니를 불러주세요. 고맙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e captain has
제주도 도착했어요.
왜 저래?
저희가 딱 30분까지만 기다려주기로 했는데 딱 30분 걸린다 그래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한 시간이죠. 드디어 입장이요. 맛있겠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기요, 출발할게요.
네.
<laughs> Let's go! 김녕 갈게요.
야, 근데 이거 왜 저래? 야, 나 키 존나 큰데?
뱃살 가리기. 뱃살 힘주세요, 여러분. 헉! 안녕.
아니, 야, 꽉 안 들어가. 아, 이렇게 돌려가지고 안 들어가잖아. 야, 여기 어때?
발 하나만 찍어봐봐.
야, 일로 와보세요.
준비 운동.
가자, 간다. 야, 이거 밀키스색이야. 안 보여.
아, 겁나 짜. 아, 아니, 여기 발이 너무 아파.
여기 조심해야 돼.
도전! 조심해.
아!
그니까.
야, 어떡해. 진짜 개무서운데?
하지 마.
빨리 해, 할 건 빨리 해.
개무서워!
수영 끝.
네 기분 너무 행복하잖아.
안녕하세요. Hi. 물을
난 조림.
나도 조림이 더 좋아. 감사합니다.
밑반찬 맛있겠다.
배고프구나.
네.
배고픈 시간이 될 때까지 안 먹어도 네 개 드릴까요?
네.
네.
먹어도 되니? 개 맛있겠어.
새벽에 먹고 안 먹었잖아.
새벽은 아니야.
7시, 8시잖아. 아, 그러네.
뭐? 반바지.
아메리카노 4잔.
아메리카노 4잔하고
네.
당근 케이크 하나 주세요. 당근 케이크가 유명하대요.
깡캡.
저희 이제 숙소로 갑니다.
노래가 안 나오네.
오른쪽 거실.
야, 니네 수영복 갖고 와. 아멘이는 네 수영복 어딨어?
나 가방.
빨리!
네.
사진만 찍을게요. 잠깐만요. 이거 올린다.
짜라라. 아, 브이로그 타는데 맥주 끊겼어요.
우리 이미 한잔 했어. 우리 한잔 했어.
다시 하래?
짠. 짠. 왜 이러고 찍으라고 상추 이렇게 돼. 나 일부러 해놓은 거야.
미친 체력 맞아 아니야. 저기요, 저 이거 브이로그 저 혼자 말하는 거예요?
아, 난 그냥 얘기하는 줄 알았는데.
저기요.
그냥 얘기하는 게 씹는 게 더 웃겨.
<laughs>
아니 씨발.
아, 원래 지금 혼잣말 존나 잘하잖아.
그냥 얘기하는데 씹는 게 더 웃겨.
지 혼자 얘기하고 지 혼자 대답하고 원래 잘하는데 뭘.
아, 존나 웃기네. 맛있어?
응.
입맛이 돈다 돌아? 한치 먹어볼게요.
한주 존맛탱.
아, 저 새끼 진짜 먹는 거 존나 짜증나. 이렇게 왜 밑에서부터 나 이렇게 위에서부터 넣으면 되지.
젓가락질 이게 잘 안 돼. 이렇게 안 돼.
아니, 젓가락질 똑바로 하라고 이렇게.
이게 안 된다고 씨발.
너 어디 어른들 앞에서 이렇게 하면 욕먹는다, 해?
이렇게만.
내가 제일 싫어하는 짓이야, 이거.
이래. 거짓말.
<laughs> 아, 근데 어른들 앞에서는 진짜 욕먹는 거야.
알아서 할게.
<laughs> 나 근데 나 지금 밥 먹고 있잖아, 씨발 앞에서.
나 알아서 한다고.
근데 존나 먹어 다시. 그냥 얘기를 하는데, 아니 얘기를 하는데 계속 이 지랄을 해.
아,
근데 이게
민서구 브이로그 구독해주세요.
좋아해?
오늘 이태경 마지막 또 해줘야 돼, 알지?
너 마무리야. 넌 항상 마무리야.
너 마무리야.
좋아요.
해지의 여행일기.
구독 눌러주세요.
맛있겠다. 저도 고추 넣어주세요.
저도요.
소리 더 맛있게 생겼는데?
응, 그러니까.
그래, 맛있다.
카드 20장. 아, 엉망인데?
잠시만 봐.
보지 마라, 너. 망한 것 같은데, 망한 것 같은데.
11, 6?
나 이번 판 절대 이길 수 없는 패인데 어떡하지?
아, 난 낮은 게 하나도 없어.
11 하나.
7 하나.
너 아니야.
미안해.
개웃겨.
3 하나.
<laughs> 아니, 저 새끼 왜 저래.
미안해.
나이스 잡.
미친놈.
7둘.
6둘.
나 패스. 패스.
5둘.
4둘.
이야.
6둘. 이거 몇 개야?
하하하. 12, 6.
열.
13. 와, 이렇게 이긴다고, 나? 여러분, 저 이겼어요.
아씨. 12, 3. 패스?
응.
9둘.
패스.
10둘. 4 하나.
너 뭐야? 앞에 봐봐. 만수르, 바이.
힘들어.